세월을 간직한 역사와 고즈넉한 자연의 하모니. 목청껏 소리를 지르게 만드는 아찔한 순간의 향연. 떠나가는 여름을 되돌아보고 다가오는 가을을 풍요롭게 채워줄 이번 여행지는 경상북도 문경입니다. 경상북도 문경의 첫 번째 여행지, 문경하면 대명사처럼 떠오르는 전통과 자연을 아름답게 보존 중인 문경새재입니다.
문경새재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동차를 타고 올라가는 걸 좀 추천합니다. 저는 오픈 세트장까지 가는 A코스를 끊었고요. 이 관문까지 가는 C코스가 있는데 이 C코스는 시간대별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주말에는 운영을 안 한다고 해서 평일에 오시는 분들은 이 관문까지 가실 거면 C코스 전동차를 타고 올라가시면 좋습니다. 되게 잘 해놨다. 와, 이런 소품도 있어. 대박. 이리 오너라. 내 이놈.
예, 마이.
네가 네 죄를 알렸다? 너의 죄는
너무 너무 귀여운 죄.
네 죄가 무엇이냐?
승한 PD님의 통장을 털털 털리게 한 죄.
연기를 참으로 못하는구나. 네 죄는 연기를 못한 죄다. 이야! 문경새재라고 하잖아요. 새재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새들도 날아서 넘어가기 힘든 고개라는 뜻이래요. 문경새재는 도립공원이거든요. 국립공원은 들어봤는데 도립공원은 또 잘 모르는 분들 있잖아요. 국립공원은 국가에서 지정한 보존할 가치가 있는 자연경관을 뜻하는 공원이고, 도립공원은 국가가 아닌 도에서 지정한 자연경관이 수려한 곳입니다. 그렇게 올라가는 길 중간에 계곡으로 이 물로 내려가서 잠깐 발 담글 수 있는 이런 길도 있거든요. 물론 여름은 다 갔지만 이 물줄기를 들으면 어떻게 또 발을 안 담궈 보겠습니까? 이게 또 한 번씩 다 담궈봐야지. 물 너무 깨끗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마셔도 되게 생수 아니야? 생수? 아니 물이 진짜 너무 깨끗해. 나 발 담궈볼래. 너무 차가워. 와. 아니 물이 진짜 어느 정도로 깨끗하냐면 지금 이 밑에 너무 투명해. 밑에 다 보여요. 와, 너무 멋있다.
다음 여행지는 문경의 고즈넉함과는 또 다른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문경 짚라인입니다.
문경 보통 생각하면은 문경새재나 되게 정적인 분위기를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이런 스릴 넘치는 액티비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laughs> 와서 너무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코스가 총 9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9가지의 코스 중에서 세 번째 코스랑 9번째 코스가 view가 제일 예쁘대요. 여기 이렇게 딱 보면은 3번 코스 또 문경 코스 최고의 절경이라고. 아, 빠른, 약간 좀 속도가 빠르다는데? 아, 여기 제일 빠른 코스예요? 네, 제일 빠른 코스예요. 너 핸드폰 안 떨어뜨릴 자신 있어?
아, 당연하죠. <laughs>
조만간 아이폰 15 나온다던데.
산재 처리 되죠?
여기서 다치는 사람 없죠? 이 구간에서도.
네, 없어요.
방금 거는 조금 무섭다. 너 고소공포증 없어?
네.
아, 나 조금 많단 말이야. 아, 여기 이렇게 타잔이 된데 소리를 지르면 타잔.
네, 두 분 다 소리 질러주시면 제가 내려가서 선물 한 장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가이드님도
네, 어떻게
그럼 저희가 모범 사례를 보고 따라해볼게요.
네.
아, 네.
아니에요.
출발.
<laughs> 아, 이제 겁나지 않아? 와, 마지막 코스네요, 여러분. 코스 길이만 360m고 난이도는 고급입니다. 와, 근데 진짜 길다. 이것도 뛰어가도 되죠? 네. 안녕. 와, 엄청 길다.
세월이 간직된 철길과 옛날 기차역의 분위기가 현대까지 이어지는 카페 가은역입니다.
여기가 기차역이 아니라 카페입니다. 카페. 여기가 폐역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라고 해요. 이런 것까지 그대로 내버려뒀어. 너무 좋다. 이거는 황동철 역장님께서 입으셨던 이렇게 썼던 모자도 이렇게 해서 써볼 수 있다고 하네요. 류명식 역장님께서 쓰시던 그런 모자입니다. 약간 캡틴 같은. <laughs> 작지? 류명식 선생님께서 머리가 굉장히 작으셨던 것 같은데? 9월이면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과일하면 또 사과가 아닙니까? 문경이 사과로 진짜 유명하거든요. 이 문경 사과를 활용해서 만든 디저트랑 음료가 굉장히 많아요. 사과로 만든 사과 버터예요. 사과향. 너무 맛있는데? 이건 사과 모히또. 이제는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이 아니라 모히또 가서 문경 한 잔 해야 된다. 굉장히 건강한 데미소다 먹는 맛.
가은역에 이어 문경의 오랜 감성을 느껴볼 수 있는 불정역에 왔습니다.
문경에서 사진 찍기 되게 좋은 스팟을 두 군데를 추천해주고 싶은데 첫 번째가 바로 이 불정역 폐역입니다. 원래는 기차가 다니던 통로였다고 해요. 석탄을 이제 운반하는 기차들이 많이 지나다니던 그런 경로였는데 1955년에 불정역이 이제 개통을 하고 석탄 산업이 마찬가지로 쇠퇴하면서 93년에 불정역은 폐역이 됐거든요. 여기가 요즘에 SNS에서 엄청 사진이 잘 나오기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서 한번 인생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피디님 사진 잘 찍으시죠?
네, 잘 찍죠.
믿어도 됩니까?
피디님, 어디 가서 사진 잘 찍는다 얘기하고 다니지 마세요. 이걸 이렇게 찍어놓으면 어떡합니까? 모델은 아주 베스트인데 지금 구도랑 이 줌이 정말 아주 제가 디렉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살짝 당겨서 찍으세요. 인물과 뒤에 배경 간의 거리감이 좁혀지면서 훨씬 더 예쁜 사진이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대답 소리가 작습니다.
네!
바위 위의 고즈넉한 정자와 수려한 연못이 반겨주는 다음 여행지는 주암정입니다.
우리 옛날 선조 중에 한 분이신 조선시대 유학자인 채익하 선생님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자라고 해요. 근데 여기도 포토스팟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아, 지금 이 분위기를 보니까 약간 제가 다 조선시대 유학자가 된 느낌이에요. 자, 여기 이 앞에 돌에 딱 올라가서 서서 찍으면은 사진 아주 기깔나게 나옵니다. 감독님 믿습니다.
이 바위 모양이 배 모양이래.
그래서 주암정, 배 모양의 배.
주암정이래.
아.
이거 한 마리 10,000원씩 주고 처음에 못을 만들고 고기를 이제 키운다고 사다 여봤더니 그게 새끼를 쳐가지고 망했어. 망했으면 강에 수달이 와서 다 잡아먹어. 잡아가지고 저쪽 잔디밭에서 뜯어먹고 앉았어.
수달 강에서 잡아먹어야지. 응?
여행에서 맛있는 음식을 빼놓아선 안 되겠죠? 문경의 명물 약돌한우입니다.
This is heaven. 문경이 약돌 한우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 지도에 약돌 한우를 치면은 본인이 원하는 고기를 이렇게 선택해서 자리에서 구워 먹을 수 있는 식당이 되게 많아요. 아, 난 처음에 그냥 약돌에 굽는 한우인 줄 알았거든? 약돌이 진짜 우리가 아는 그 돌이에요. 근데 그 돌 성분에 뭔가 좋은 성분이 있어서 그 돌을 갈아서 소한테 먹이고, 그게 바로 야라라 약돌 한우. 육즙 뭐야? 미쳤다. 어머. 문경엔 산악 바이크를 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와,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면 되죠?
와, 저까지 가주세요.
와우.
저 한 손만 잡았어요.
와우.
아, 저 천천히 가주세요.
아, 뭘! 이게 뭘 빠르다고!
갑시다.
내리막길 가겠습니다. 내리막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나 달려본다.
가자!
힘드세요?
네?
힘드세요? 힘드세요?
아니요?
이겨내야 합니다! 가자!
더 빨리 달려주세요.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과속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짜릿하게, 근현대 역사의 현장을 생생하게, 수려한 자연을 깨끗하게 느껴볼 수 있는 올 가을엔 경상북도 문경 어떠신가요?